안녕하세요. 한국일보 칼리지 엑스포가 8월 7일 토요일 애틀랜타 한인회관에서 열립니다. 유명 대학들이 부스를 설치하여 참여하고 입학 사정관이 최신 입학 전형에 대해 설명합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바뀐 최신 입시 전략과 알찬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번 칼리지 엑스포에는 많은 혜택이 있는데요. 사전 등록하시면 대학 합격자의 personal 에세이를 무료로 드립니다. 그리고 10명을 선발해 장학금도 드립니다. 아래로 나가는 링크로 사전 등록하시고 에세이도 받고 장학금도 받아가세요. 생생한 정보와 혜택이 가득한 한국일보 칼리지 엑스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